안녕하세요, KKYU TUBE입니다. 제가 피오이를 주로 즐기지만 언제부터 다른 하나의 게임을 기다리며 즐기게 되었습니다. 바로 토치라이트 인피니트죠. 이번에도 역시 새로운 시즌인 탐욕의 큐브가 오픈합니다. 함께 보시죠. 현재까지 공개된 정보는 방금 보신 짧은 미리 보기가 전부입니다. 신규 시즌에 관한 더욱 깊이 있는 정보는 사월 이십삼일에 공개된다고 합니다. 저 역시 해당 일에 생방송을 통해 여러분과 함께 시청할 예정이니 관심이 있으시다면 놀러와주세요. 자, 어차피 이십삼일에 정보가 다 공개되어야 제대로 분석도 하고 뇌피셜도 굴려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이번 영상에서는 토치라이트 시즌원과 시즌투를 오래 즐겨본 입장에서 토치라이트는 지금까지 어떤 게임이었고 새로 오픈하는 탐욕의 큐브에 바라는 점 등을 말씀드릴까 합니다.
I'll need some time.
이 게임은 build가 정말 다양합니다. 다양한 캐릭터와 직업 그리고 스킬이 존재해서 토치라이트가 처음 공개되었을 때 사실 굉장히 놀랐습니다.
There's nothing that I cannot master.
개성 있는 캐릭터와 다양한 스킬 및 아이템으로 정말 수십 가지, 수백 가지 build를 육성할 수 있었거든요. 같은 스킬도 어떤 캐릭터로 진행하느냐에 따라서 완성된 모습이 크게 달라지기도 하고요. 여타 다른 게임과 마찬가지로 흔히 오피 build라 불리는 강력한 build가 존재하긴 하지만 토치라이트에서는 오피 build가 아닌 나만의 build와 같은 백 퍼센트의 성능 위주의 build가 아니더라도 초반부터 end까지 콘텐츠를 즐기는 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만큼 build 파워의 설계가 초반, 중반, 후반까지 잘 되어 있다고 생각해요. 다양한 build를 구상하여 자신만의 방식으로 플레이하는 것을 좋아하신다면 한 번쯤 플레이해볼 만한 게임입니다. Hack and slash 게임은 farming을 해서 강해지는 재미가 아주 강력한 게임이죠. 토치라이트를 플레이하게 되면 다양한 아이템 및 최초의 불꽃 결정이라는 화폐를 farming하게 될 것입니다. 디아블로 시절 룬을 모은다거나 패스 오브 엑자일에서 카오스 오브를 farming하듯 말이죠. 유저가 게임을 재밌게 지속하려면 이러한 farming 과정이 재밌게 설계되어 있어야 합니다. 토치라이트는 그 과정에 있어서 상당한 재미를 줍니다. 재밌다는 말로 부족할 정도로 중독성이 굉장합니다. 취향만 맞다면 한번 시작하면 시간이 삭제되는 기적을 보시게 될 거예요. 제가 그랬거든요. 사실 이 게임이 시즌원과 시즌투만 진행한 상태라 콘텐츠가 부족하다는 평이 많습니다. 그래서 새롭게 나오는 탐욕의 큐브 시즌에서는 보다 더 다양한 콘텐츠로 우리에게 즐거움을 주면 좋겠습니다.
제가 바라는 것은 역시 빌드에 관한 것입니다. 물론 현재도 다채롭고 멋있는 빌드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조금 더 다양한 메커니즘을 사용하는 스킬과 특히 유니크 아이템이 더 재밌게 나와준다면 더 많은 빌드를 만들어 즐길 것 같아요. 그와 더불어 아까도 살짝 말했지만 콘텐츠가 좀 더 다양해지면 좋겠습니다. 현재는 이계 위주의 파밍과 용자의 탑 정도를 제외하면 사실 콘텐츠가 없다고 봐도 무방한데, 이번 신규 리그에서 보다 도전적이고 몰입감 있는 콘텐츠가 등장한다면 좋겠습니다. 사실 현재도 즐기는데 크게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니다 보니 의외로 생각보다 바라는 점이 많진 않네요. 제가 영상 설명과 고정 댓글란에 작성해 줄 텐데 토치라이트의 한국 공식 사이트인 네이버 라운지도 놀러가 보세요. 각종 공지를 더불어 진행 중인 다양한 이벤트 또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난 과거를 돌이켜보자면 이 게임이 의외로 리그 초반에 이벤트로 뭔가 좀 뿌리는 게 강한 편이라 신규 리그가 오픈한 뒤 시간 날 때 한 번씩 들려보십시오. 절대 손해보지는 않을 겁니다. 다양한 빌드 정보나 기타 팁 관련 정보도 많이 있으니 도움이 되시면 좋겠어요. 저는 일단 사월 이십삼일에 신규 리그의 정보가 모두 공개된다고 하니 꼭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때 다시 뵙도록 해요, 우리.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큐바!